와우. 안녕하세요. 가수 이은미 씨에게 이 책을 건네받은 배우 김윤석입니다. 이재명 후보가 쓰신 결국 국민이 합니다. 정말 딱 맞는 말입니다. 그렇죠. 결국 국민이 하죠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나섰습니다. 솔직히 저는 일 잘하는 사람을 원합니다. 말보다는 행동으로 약속은 지키고 틀린 게 있으면 솔직히 인정하는 사람. 이재명 후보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정치는 그리 멀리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결국 우리 밥상에, 내 지갑에, 우리 아이에게 돌아오는 거니까요. 그래서 저한텐 지금 이재명이 꼭 필요합니다. 전 선택합니다. 이재명. 계속해서 이 책을 두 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분은 배우 이문식 씨고요. 다른 한 분은 의왕과천의 국회의원이신 이소영 의원님입니다. 자, 받아주세요.